안녕하세요. 칠읍산 숲속 시인학교 이선시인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솔순을 채취하고 있거든요. 어, 저희 집에 육 년 전에 이천 원 주고 사다 심은 소나무 스무 개가 한 일곱 개는 살고 나머지는 다 죽었어요. 그런데 제가 해마다 이렇게 위로 올라가는 거를 잘랐더니 그냥 일반 소나무인데 반송처럼 옆으로 번지고 있거든요. 어, 잘 키우면 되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제가 계속 솔순을 잘라주니까 이듬해는 두 개씩 나서 아주 튼실하고 예쁜 그 소나무로 자라고 있거든요. 그리고 해마다 저는 이제 사월 말에서 오월이 되면 이렇게 솔순을 음, 채취하여서 효소를 담아서 어, 손님들이 오시면 어, 차로 저기 타드리면 아주 그 효소가 솔향기가 나고 굉장히 맛있거든요. 그런데 솔순에는 송진이 있기 때문에 어, 삼, 사 일 물을 계속 갈아주면서 우려내고 나서 담아야 합니다. 그렇지 않으면 뇌혈관을 막을 수 있어요. 그렇지만 이 솔순은 효능이 너무 좋아서 어, 비타민, 미네랄, 뭐 무기질 너무 많기 때문에 기력 보강부터 아주 그 건강에 좋은 솔순 효능은 아, 다시 또 알리겠습니다. 저는 채취하겠습니다.